임영웅 팬들, 임영웅지키기 나서 사생촬영 근절 캠페인 시작. 임영웅 팬들이 각종 불법 촬영물과 공식 스케줄이 아닌 사진 촬영 등을 사양한다는 내용의 비공식 취재 아웃, 사생기자 아웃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임영웅 팬들이 팬덤의 새로운 모습을 개척하고 있다. 조선일보는 임영웅 팬들은 임영웅이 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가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사생기자 사생유튜버 근절 운동에 나섰다고 전했다. 사생팬이란 아이돌의 일거수일투족을 촬영하거나 따라다니는 것을 말하는데, 임영웅의 인기가 치솟으면서 임영웅의 공식 활동 외 개인 생활을 침해하는 경우가 발생하자 이를 막아 임영웅이 보다 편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켜주자는 취지로 시작됐다. 즉, 각종 불법 촬영물과 공식 스케줄이 아닌 비공개 출퇴근 촬영장 사진 등을 사양한다는 것으로, 임영웅 팬카페는 지난 30일부터 공식 캠페인을 벌이면서 샵 사생촬영물 근절 샵 사생기자 아웃 샵 사생유튜버 아웃 샵 비공식 취재 아웃 샵 임영웅을 지켜주세요 샵 임영웅은 소중합니다 등의 해시태그를 올리며 임영웅 지키기 운동을 하고 있다. 임영웅모 운영 미용실로 유튜버들 방문, 영업 어려워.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으로 인기가 높아졌을 때 그의 어머니가 운영하던 포천 미용실로 팬들과 유튜버들이 무작정 찾아와 인터뷰를 요청하거나 촬영하는 경우가 발생해 정상적인 미용실 영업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휴업하게 된 일도 있다. 당시 코로나19도 겹쳐 휴업을 결정했다고는 하지만 유튜버들로 인한 영업방해가 휴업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늙은 산 노롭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으로 시작하는 이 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경아입니다. 오늘은 우리 임영웅님이 부르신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이 노래가 400만을 돌파했어요. 예, 그와 관련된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런데 오늘은 이 기사와 관련돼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왜 이 노래가 우리들한테 더욱더 많이 사랑을 받나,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원곡은 우리 나훈아님이 불렀죠. 예, 굉장한 독특한 목소리로 감성을 자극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죠? 예, 하지만은 지금 유튜브 클릭수를 비교해보면은 임영웅님이 훨씬 많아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에 대해서 한번 나눠드릴게요. 일단 이걸 들어보세요.
장르를 떠나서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입니까?
저는 나훈아 선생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뭔가요?
나훈아 선생님이 이번에 신앨범이 나오셔서 그 앨범을 주로 좀 듣고 있습니다.
남진 나훈아.
나훈아.
예, 여러분들 들으신 대로 임영웅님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나훈아님입니다. 가장 존경하는 가수겠죠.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나훈아님을 좋아하실 겁니다. 임영웅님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은 특이한 현상이 벌어져요. 어떤 현상이라면은 원곡보다 인기가 훨씬 많은 노래가 돼버려요. 노래가 엄청 많이 더 사랑을 받죠. 이런 현상을 저 미국 경화는 영웅 현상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영웅 현상. 그러면은 이 노래에서는 어떻게 영웅 현상이 나타나는지 제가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이 노래 자체가 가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서정적이에요. 시적입니다. 늙은 산 노롭고 벌겋게 힘들어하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흡하듯이 숨을 들어 마시듯이 가사를 음미하면서 이렇게 감상하시면은 더 많이 두 배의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노래가 저희의 인생을 대변해요. 갈대 같은 인생. 특별히 황혼 여정에 접어서는 이래 시기가 되면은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서글퍼지죠. 예, 그래서 가슴에 이렇게 울림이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대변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특별히 임영웅이 목소리가 너무 이거하고 잘 맞아요. 예. 임영웅 목소리는 옥이고 별인데 특별히 이 노래에서는 노을이고 갈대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거 느끼시겠죠?
예, 그리고 특별히 클라이막스 부분에 가면은 그전에는 임영웅님이 속삭이듯이 친구이듯이 이렇게 진솔한 얘기를 막 하는 것처럼 노래를 하다가 마지막에 가면 어때? 라고 할 때 혼신의 힘을 다 바쳐요. 저희들이 인생을 살면서 혼신의 힘을 다 바쳐서 이 인생을 사랑하고 우리 가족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듯이 그런 혼신의 힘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런 게 있잖아요. 좋아하면 더 잘하고 더 잘하면은 또 더 좋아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경아였습니다.